네. 네, 빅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예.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비알브이 브이아이에스 빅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잘생기고 멋있고, 야, 진짜 멋진데요. 오늘 빅스 여러분 반갑고요. 오늘 TJB 창사 이십 주년 특집 쇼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하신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희 빅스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신나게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네, 아유, 말씀도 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TJB 창사 특집 이십 주년 축하쇼 Together TJB 어느덧 마쳐야 될 시간인데요. 오늘 범규 아나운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 TJB 사람이 희망이다라는 마음으로 감동과 행복이 있는 그리고 감사가 있는 방송국으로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함께하고 있는 빅스의 노래를 청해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어.